자, 동래구 구청장님, 예, 장, 장준용 구청장님 오셨습니다. 오늘 동래구 주민들과 구청장님, 구의원들이 일심동체가 돼서 오늘 전국적으로 어, 동래구 전체적으로 지금 어, 청소를 하는 날입니다. 오늘 구청장님이 직접 이렇게 오셔서.
구청장으로 취임하고 동래구를 깨끗이 하고 싶다 해서 우리 국민이 살아가는 환경이 깨끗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해서 시작을 했는데 벌써 스물일곱 번째 구민 청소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어, 매달 셋째 주 수요일 날은 우리 동네 구민 모두가 청소하는 날에 동참을 합니다. 첫 번째는 공무원들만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은 기업이라든가 모임이라든가 단체라든가 자원봉사센터라든가 이런 데서도 하고 또 동행정복지센터에서는 동에 있는 단체들이 또 통장들하고 함께 지금 청소를 다 합니다. 여기에는 큰 대, 대로변을 하기 위해서 우리 이제 단체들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구청장님 질문 있습니다.
예.
요 사진만 찍고 하는 척 하다가 그냥 혼자 싹 빠지가 도망가지?
아닙니다. 제, 제가 제일 열심히 합니다.
아닙니까? 진짜입니까? 믿어도 됩니까?
왜냐하면요, 제가 보기 싫은 거는 우리 국민도 보기 싫고 제가 하기 싫은 거는 우리 국민도 하기 싫습니다.
예. 아, 예. 아, 예.
그래서 저는 항상 제가 솔선수범해가지고 제일 열심히 합니다.
어, 예. 장준용 화이팅!
화이팅!
와, 제가 그럼 오늘 끝까지 따라가갖고 진짜 중간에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장준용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동래구 화이팅!
화이팅! 우리 기부 나눔 청소의 대가 장준용 동래구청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구, 내가 바로 할게요. 자, 바로 깨끗한 동네! 화이팅! 친절한 동네! 화이팅! 화이팅! 먼저 찍고.
하나 둘 찍겠습니다. 하나 둘.
자, 케이티 하면 화이팅입니다. 케이티! 화이팅!
감사합니다. 오십니다.
화이팅! 고문님 빨리 어디있어? 주민 일 번가! 화이팅!
감사합니다.
메가마트 하면 화이팅합니다. 메가마트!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자원봉사자 준비된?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돼 있거든. 이거 고치고 이것도 고칠 수 있도록 이게 잘못됐잖아 지금 박아갖고. 어.
자, 이게 청소하시면서 현장을 직접 도시면서 이런 잘못된 부분들을 보시면은 즉석에서 바로 지시를 하셔가지고 시정할 수 있게끔 지금 그렇게 조치를 지금 취하고 계십니다.
지금 여기 지금 가벽공사하고 엉망 아이가. 어.
예, 직접 돌아보시면서 바로바로 현장 지시를 하고 계시는 우리 그 장준용 구청장님, 요, 또 보니까 역시 밑에 좀 그 낙엽이라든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준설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셨습니다. 자, 지금 뭐 시민분들도 가시다가 구청장님을 알아보고 또 격려의 말씀과 어, 많은 또 그 박수를 보내고 계시네요.
내가 매의 눈을 갖고 안 있나?
아, 구청장님 질문하겠습니다.
예.
청소하시다가 혹시 금반지나 뭐 기- 이런 거 혹시 주신 적 없습니까?
금반지는 아니고 돈은 줘 오만 원짜리 줘봤어요.
아, 진짜입니까? 그럼 뭐 하셨습니까?
뭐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이런 거는 많이 줘봤고 다 이래 줘가지고 예, 기, 기부한다든가 이렇게.
예. 아, 이거 그런 또 에피, 어, 에피소드가 있네. 아, 예.
예.
아이고, 그런 일이 있었군요.
예.
예, 아. 구청장님, 질문하겠습니다.
예.
청소하시다가 혹시 금반지나 뭐 기- 이런 거 혹시 주신 적 없습니까?
금반지는 아니고 돈은 줘 오만 원짜리 줘봤어요.
아, 진짜입니까? 그럼 뭐 하셨습니까?
뭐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이런 거는 많이 줘봤고 다 이래 줘가지고 예, 기, 기부한다든가 이렇게.
예. 아, 이거 그런 또 에피, 어, 에피소드가 있네. 아, 예.
예.
아이고, 그런 일이 있었군요.
예.
예, 아. 우리 구청장님 청소하시다가 오만 원짜리를 주셨답니다. 자, 이런 또 공용 자전거 이렇게 또 넘어진 거 일일이 다 어, 이렇게 세웁니다.
그래서 야, 이게 뭐 대충 간다.
<laughs> 자, 지금 우리 <laughs> 비서실장님 방금 혼났습니다. 야, 니는 대충 간다. <laughs> 눈이 여섯 개입니다. <laughs> 실장님 화이팅! <laughs> 구청장님, 매월 셋째 주 수요일 날 청소를 하는데 그거는 매일 일정합니까?
예. 예.
아니면은 달달이 변하시나요?
어, 저는 코스가 달달이 변했.
아, 달달이 변하십니까? 아, 예. 전에는 또 어떤, 저번 달에는 어디를 하셨습니까?
저번 달에는 저 알랑 로타리 쪽으로.
예. 아, 로타리에 충렬사 쪽 말입니까?
예, 예. 예.
아, 그랬구나.
거기서 해갖고.
예.
예.
아이고, 예, 고생 참 많으시네. 예, 동네 구청장님이십니다.
예. 왜냐면 한 번 할 때 깨끗이 해놔야지.
자, 지금 바로 현장에서 지시 떨어졌습니다. 지금 보도블록이, 예, 바로 현장에서 지금 바로, 예, 보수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셨습니다.
여기 해가지고 이거 수리시키라. 야.
또 동래구 많이 깨끗해졌네.
아, 우리 동래구 너무 깨끗합니다. 예. 우리 장준용 구청장님이 이렇게 어, 취임하시고 동래구가 굉장히 깨끗해졌습니다. 지금 어, 우리 구청 직원님들하고 어, 또 우리 부산 저 구 동네 구민 주민들하고 저 각 파트별로 다 나눠져 가지고 우리 구청장님하고 몇 분 이쪽 이쪽으로 오신 거고 지금 많은 그 섹션 파트를 나눠 가지고 각 지금 지역별로 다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간단하게 일 분만 소감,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그냥. 일 분만, 뭐, 짧게 그냥.
예. 어, 오늘도 정말로 깨끗한 동네를 만들었다는 데 대해서 행복하고 기쁩니다.
아, 예.
깨끗한 우리 동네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사진 한 찍으시다.
하나, 둘.
동네 깨끗한 동네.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